안녕하세요. 한섬 조유채입니다. 밖에 진짜 할 말 하한이죠. 지금 날씨가 너무 더운데 날씨가 더우니까 옷장을 딱 입으려고 보면 레이어드나 셔츠 같은 거는 생각도 안 하게 되고 그냥 되게 간편하게만 입고 싶잖아요. 하지만 거기에 스타일리시함을 확 끌어올릴 수 있는 킥 아이템을 추가해 주시는 게 좋은데 그래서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한섬 킥 스타일링 아이템. 다양한 아이템을 가지고 왔는데 정말 저는 벌써 영업을 당해서 장바구니에 이미 몇 개 담았어요. 바로 만나러 가볼까요? 사실 여름에도 데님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통이 조금 넓은 데님 한번 입어봤는데 살짝 밋밋하죠? 여기에 바로 킥 포인트로 한번 살려봤는데 사심의 아이템을 담은 룩인데요. 쉬폰 느낌의 이 여름 스카프를 같이 둘러주니까 훨씬 고급져 보이고 그리고 세련된 느낌이 나지 않나요? 캐미솔 top을 단독으로 입을 때 어떻게 스타일링하지? 고민 많으셨던 분들에게 이런 스카프 코디 추천드릴게요. 화이트를 하나 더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반지로 한번 포인트를 줘봤는데 멀리서 봐도 은은하게 존재감이 뿜뿜한 반지여서 이거는 컬러별로 좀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아요. bracelet도 지금 실버로 같이 맞춰줬는데 귀걸이도 드랍 형태의 이어링을 같이 해줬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실버로 같이 맞춰주면 더 이쁜 거 아시죠? 사실 여름에 저는 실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실버 주얼리를 적극 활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밑에 위빙 플랫으로 여름 룩의 정점을 찍어줬습니다. 이 룩은 스카프가 메인이긴 하지만 다른 것들도 다 메인인 그런 만능 룩이었습니다. 이렇게 입고 한남동 어때요? 네, 다음 룩은 보기만 해도 아주 시원해지는 와이드 팬츠로 포인트를 준 룩인데요. 사실 지금 top도 꼬임 디테일이 있고 바지도 시원한 소재의 와이드 팬츠여서 이것만으로도 좋지만 짠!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시는 바로 이 스카프를 허리에 둘러줬습니다. 사실 요즘 스카프 활용법이 너무 많잖아요. 옛날에는 좀 클래식하게 목에 두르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요즘에는 허리에 이렇게 두르거나 아니면 머리에도 둘러줘서 사실 활용도가 무궁무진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일반적으로 top과 바지를 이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중간에 한번 해봤고 눈치채셨나요? 되게 얇은 necklace로 포인트를 줬는데 얇지만 컬러가 굉장히 쨍해서 확실한 포인트를 줄 수 있고 같은 레드랑 맞추기 위해서 팔찌도 레드 포인트가 들어간 팔찌를 해봤는데 요거는 살짝 레드와 화이트가 같이 섞여 들어가서 튀지 않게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 오른손에 이 반지도 눈치채셨나요? 아까 보여드렸던 시스템의 반지와 같은 제품인데 이런 다른 색상도 확실히 포인트가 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계열로 맞췄지만 레드 한 스푼을 이렇게 넣고 패턴도 이렇게 넣으니까 저는 이 룩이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거는 사실 스카프만 살짝 가방에다가 걸어주면 출근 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여름 스타일링 이번 여름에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더워지면서 이렇게 컬러 프린팅이 된 제품을 많이 찾으실 텐데 이렇게만 입었더니 살짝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짠! 바로 이렇게 멀리서 봐도 존재감이 뿜뿜할 만큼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줘봤는데요. 일단 제일 처음으로 보이는 벨트, 되게 웨스턴 무드가 강하게 느껴지는 아스페시의 벨트로 포인트를 줘봤는데 요즘에 벨트 스타일링도 빠질 수 없잖아요. 전체적으로 컬러감에 어울리게 이런 웨스턴 무드가 나타내는 꼬임과 버클 디테일이 아주 많은 벨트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이렇게 하나만 해도 진짜 분위기가 확 살지 않나요? 요즘에 또 이 컬러 necklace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요거는 시스템의 제품인데 원래 3way로 되어 있어요. 하나를 사면 이 3개의 목걸이가 오는 듯한 엄청 효자템이죠. 여름에 특히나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살짝 에어컨 바람이 빵빵한 데를 가면 요런 후들후들한 아우터 하나 챙기셔가지고 이 위에 툭 걸쳐줘도 너무 스타일리시해 보이지 않나요? 같은 톤의 자켓을 입어줘가지고 전체적인 컬러 베리에이션은 좀 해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킥 스타일링인데 이 아우터도 킥 아이템으로 넣고 싶어요. 그 정도로 마음에 듭니다. 네, 다음 룩은 제가 요즘 빠진 룩인데요. 엄청 얇은 박시한 셔츠를 입고 쇼츠를 같이 매치한 룩입니다. 지금 여기 가방을 들었는데 더 추가하고 싶은 아이템이 많더라고요. 짠! 길게 늘어뜨린 요 목걸이를 한번 해봤는데 요즘에 이런 월렛 형태나 이렇게 빗 형태로 나온 목걸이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건 SJ의 제품인데 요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큰 포인트가 된다고 생각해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머리 빗고 싶을 때나 거울을 보고 싶을 때 쿠션을 꺼낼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조그만한 거울 들고 다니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요거는 딱 이렇게 귀여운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제가 숨겨놨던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별 모양의 아주 예쁜 이어링을 해줬어요. 요거는 살짝 골드가 어울릴 것 같아서 골드 포인트로 줘봤는데 요게 진짜 하나만 했는데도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여름 느낌이 뿜뿜 나는 아이템이어서 휴양지에서 해야 될 액세서리를 고르고 계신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 룩 너무 예쁘지 않나요? 다음 룩은 핀터레스트에서 많이 볼 법한 sleeveless랑 롱 스커트 룩인데요. 짠! 기마고아스의 이 벨트 백을 해봤는데 요즘에 굉장히 다양한 벨트가 나오면서 아일릿이 많이 들어간 벨트도 나오지만 이런 백 형식의 벨트도 많이 나왔더라고요. 이런 기마고아스가 잘하는 이런 백을 같이 매치를 해서 top이랑 스커트랑 같이 이어주면서도 또 실용적인 제품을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데님 위에다가만 툭 걸쳐줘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할 것 같고 앞쪽에는 큰 포켓이 있고 뒤쪽에는 또 쪼꼬미 포켓이 있어요. 그래서 이 뒤쪽에는 간단한 립이나 에어팟 넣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는 볼드하고 길게 늘어진 necklace를 같이 해줬는데 요즘에 이런 형태의 necklace가 굉장히 많이 보여서 가지고 와보고 싶었어요. 근데 요거의 또 키포인트는 안에 짧은 necklace도 같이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어서 하나만 하기에 조금 밋밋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제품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요즘에는 이런 necklace 많이 하니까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이번 여름에 뽕 뽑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마지막 룩은 프린팅 티셔츠로 포인트를 준 룩인데 푸른색의 배색이 포인트가 된 제품이어서 이거 하나만으로도 포인트가 되지만 이번에 시스템에서 leopard 백이 새로 나왔어요. blue leopard를 상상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top 자체가 블루 포인트로 있어서 거기에 조금 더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그리고 스커트는 아워레가시의 이 스커트를 함께 매치를 해봤는데 이 나비 자수가 블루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맞춘 듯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도 몇 개 추가를 해봤는데요. 여름하면 빠질 수 없는 선글라스와 볼드한 볼 necklace, 그리고 잘 안 보이지만 가방에 헤어클립이 숨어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포인트를 줘봤는데 일단 이 아워레가시 선글라스는 정말 제가 많은 선글라스를 써봤지만 요즘에 정말 많이 보이는 트렌디한 쉐입이에요. 이렇게 썼을 때 쉐입이 정말 특별하지 않나요? 너무 각지지도 않고 너무 둥글지도 않고 정말 요즘에 트렌드의 정석인 그런 선글라스여서 기본 선글라스 찾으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이 necklace는 화이트와 블루가 포인트로 되어 있어서 지금 룩에 너무 찰떡인데 사실 이거는 연한 데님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무채색으로 입고 이걸로 포인트를 줘도 존재감이 뿜뿜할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더운 날에 헤어클립을 정말 많이 쓰게 되는데 일반적인 건 또 쓰기가 싫더라고요. 핑크 스커트랑 잘 어울리는 이런 헤어클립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저는 가방 속에다가 두면 자꾸 잃어버려가지고 꺼내다가 이렇게 해두는 걸 좋아하거든요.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좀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입니다. 네, 지금까지 정말 다양한 아이템들을 만나봤는데 요즘 트렌디한 아이템들은 정말 다 모여있지 않나요? 컬러 뭐 necklace부터 좀 롱하게 내려오는 빗 형태의 necklace, 그리고 뭐 스카프나 벨트 정말 진짜 다 모았습니다. 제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보시고 기획전 들어가셔가지고 꼭 할인 쿠폰 먹여서 이번에 여름 긴 만큼 예쁜 아이템들 추가하셔가지고 이번 여름 잘 나셨으면 좋겠고 더위 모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 안녕! 근데 이거 진짜 색깔이 너무 예뻐요. 지금 너무 여기 top이랑도 잘 맞지 않나요?